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다이이사입니다 오늘은 뷰티풀 코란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뷰티풀 코란도입니다 1.6 딜라이트 2019년시 2019년 3월 경유 오토 권세계 99,000km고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 상태고요. 엔진 룸, 운전석 조호선, 내비게이션, 자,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99,000km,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스타트 버튼 운전석, 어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차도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이렇게 뷰티풀 코란도 2룬의 1.6 딜라이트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게 다 6개월에 만키로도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버튼시동 수위차싸게다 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신명 판매와 성리로 프고지공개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다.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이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와이드 211호 수입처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게 해서 뷰티풀 코란도 2륜의 DJ 딜라이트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뿐만 아니라 5개월에 8,000km 총 6개월에 1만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99,000km고요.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뷰티풀 코란도 딜라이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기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뷰티풀 코란도. 8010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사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위차 싸게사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뷰티풀 코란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